신한국 연방정부 설립에 관하여 동북아 평화공존 대헌장은 동북아시아 각 국가의 국민과 각 국가의 지도자의 평화를 이루도록 솔직한 비준의 서명을 촉구하면서 동시에 동북아 신한국 연방헌법의 전문을 대체 구성하였다. 신한국 연방정부 수립 취지. 본 발명의 발명자는 무릇 인터넷을 통하여 현재 미국 부통령이 세계 평화 질서에 대해 미국 대통령과의 회담을 주선하겠다는 요청이 조석으로 인터넷으로 전송받는 이때 손오공이 부처님 손바닥 위에서 놀고 있는 것과 같이 세계 경제는 나의 손바닥에서 꿈틀거리면서 동시에 디지털 문화사회로 전환을 구성하는 땅 짚고 헤엄치는 일들도 당업자들이 수행하지 못한 데서야 식은 죽 먹기보다 더 쉬운 경제 부흥도 가늠할 줄 모르는 머저리 인사들을 다스리면서 신한국 연방국가의 대통령 직무수행을 진행하였다가는 사흘이 되지 못해 파단하는 형국이 초래하므로 이름하여 어용부용 범법행위는 절대로 묵과할 수 없으므로 이에 죄는 진 대로 가고 공은 닦은 대로 간다라는 측면에서 본 발명의 발명자는 이천십사 년 구정에 이승만 초대 대통령 집무실을 방문해서 전직 이승만 초대 대통령 면전에 부복하여 이승호의 증손자는 할아버지가 못다 이룬 꿈들을 이승호의 증손자인 제가 이루어 놓았으므로 부디 천국에 계신 나라사랑 인사들과 사이좋게 지내 주옵소서 외쳐버리고는 하니 이승만 초대 대통령 집무실에 관리하는 근무자들도 부복하면서 대성통곡하였던 것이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오일 과학기술자 이우성, 등록번호 일일육일 공구구일.